장애인 중에서도 특히 시각장애인에게 직업 얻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데요. 인천 안마수련원이 펼치는 안마사 자격 프로그램이 실의에 빠진 시각장애인들에게 당당한 사회인으로 설 수 있는 직업재활의 빛이 되고 있습니다. 조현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천 안마수련원은 시각장애인 한성덕 씨가 안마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안마교육을 받는 곳입니다. 지난 2008년 갑자기 시력을 잃은 한 씨는 1급 시각장애인입니다. 중도실명으로 방황하며 아내에게 생계를 의탁해왔지만 이젠 장애를 극복하고 국가공인 안마사가 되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입니다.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각장애인이 안 보이는 사람이 하나도 못 벌고 있다가 그나마 조금씩 벌면은 가정에 도움이 많이 되죠.
대한안마사협회 인천지부 부설 인천안마수련원은 시각장애인 안마사 양성을 위한 직업훈련기관입니다. 인천지부는 1998년부터 한씨 같은 시각장애인들에게 안마사 자격증 취득 수련 과정을 제공해왔습니다. 이곳을 거쳐 안마사 자격증을 따낸 장애인은 올해 수료생 13명을 포함해 총 245명이나 됩니다. 절망의 끝에서 좌절해야 했던 이들에게 자신감과 함께 새 출발의 기회를 준 겁니다.
시각장애인분들이 2년 동안 여기에서 수료를 하시게 되면은 안마사 자격증이 나오게 되고, 안마사 자격증을 가지고 안마 시술 기관에 이제 취업을 하시거나 또 개업을 하시거나.
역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삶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시각장애인들이 안마사란 직업재활을 통해 제2의 빛나는 삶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경인방송 조현진입니다.